생각이 많잖아요.
음. 제이를 사랑하는데 닌텐도도 사랑한다.
아니, 나는 오빠 거 안, 안 망가뜨리는데 언니랑 언제 닌텐도 해본 적 있는데 안 망가뜨리고 언니랑 잘 하는데 오빠가 망가뜨려 걱정했는데 난 안 망가뜨린다고.
음, 음.
근데 봐봐.
그랬어. 음.
오빠가 왜 제이랑은 닌텐도 안 하고 안 노는지 난 알아.
왜?
음, 내가 오빠랑 두 살 차이밖에 안 나고 오빠랑 제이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잖아.
음.
그치?
그래서? 그러면은 이러면 어떨까, 제이야?
여섯 살 차이 나잖아.
응?
이러면 어떨까?
어떡해?
제이가 좀 더 크면 아빠가 닌텐도 사주고 그러기 전엔 아빠랑 놀면 어떨까? 응?
아빠, 그럼 닌텐도만 지금 사줘.
지금?
응.
지금 닌텐도 할 줄 알아?
응.
제이 어제 나랑 권투 시합했는데
가.
음,
내가 내 동, 나랑 같이 제이가 팀이었거든?
음.
근데
근데 계속 이겼어. 네 번만 졌고.
제이가?
응.
그럼 제이 잘하네, 닌텐도.
그러니까 어, 사줘도 돼.
그러면 오빠랑 같이 놀아야지.
응, 근데 오빠가 안 놀아줄 기분이잖아.
오빠
아빠가 그럼 얘기할게. 놀아주라고? 알았지? 응, 그래.
제이야 뭐 오빠랑 할래?
맞아.
응.
아빠. 오빠가 제이랑 왜 많이 안 노냐면은.
근데 지금.
음.